성주군의 참외 생산량은 전국 총 참외 생산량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매년 조수입 5천억 원을 상회하는 등 명품 참외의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군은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해 행정, 사회, 문화 관광, 스포츠 분야에 이르기까지 각종 사업을 추진하며 지역 발전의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민선 7기 시작과 함께 공무원 및 사회단체를 중심으로 성주에서 먹고 자고 쓰고 놀자, 줄여서 먹자쓰놀이라는 성주사랑운동이 펼쳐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선순환 체계가 구축됐습니다. 먹자쓰놀 운동은 코로나19의 여파로 소상공인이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자 공무원과 사회단체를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확산돼 위기 극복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먹자쓰놀 운동은 1단계 붐 조성, 2단계 범국민운동 확산, 3단계 정착 및 지속가능성 확보를 거칩니다. 이는 각종 체육행사와 전지훈련 유치, 관내 상권 살리기 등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비롯해 인구 유입 유도와 출산 양육지원센터 설치 등 인구 증가 정책, 그리고 관광 인프라 개선과 서비스 품질 향상 등 문화관광 활성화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공직자와 민간사회단체들의 참여율에 비해 범국민적 운동으로 확대되지 못하면서 문화관광과 스포츠 등을 활용한 컨텐츠 개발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군은 다양한 문화관광지를 홍보하고 있으며 체육 인프라 조성을 위해 성주 별고을 체육공원 인근 대가면 옥성리 25번지 일원에 파크골프장을 포함한 테니스장 및 정구장, 게이트볼장, 다목적 구장, 국궁장, 족구장, 농구장, 볼링장, 인공암벽장을 조성하는 등 거대한 스포츠타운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군은 종합체육시설 건립을 통해 생활체육 저변을 확대하고 도단위의 체육행사 및 전지훈련을 유치하는 등 단체 참여 분위기를 조성함으로써 이를 먹자쓰놀 운동과 연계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꾀한다는 방침입니다. 체육공원과 인접한 부지에 설치된 체육시설은 성주군 최대 종합체육시설로서 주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며 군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문화체육 행사를 통해 지역 이미지가 제고되고 경쟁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입니다. 하지만 일부 문화체육단체들은 도 단위 행사를 유지하고 외지인이 성주를 방문토록 유도하기 위해서는 시설 기반과 환경을 포함해 축제, 체험 행사와 관련된 차별화된 콘텐츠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한편 문화관광의 경우 코로나19가 2년 동안 지속됨에 따라 기존에 계획된 축제들이 연기되고 희망숲 와숲이라는 현실정에 맞는 주제의 행사들이 추진됐습니다. 또한 소규모 비대면 관광상품 판매 등 언택트 여행을 주제로 안전하고 편하게 여행할 수 있는 여행 콘텐츠를 기획함으로써 위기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먹자쓰놀 운동을 기반으로 경제 활성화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농업 이외에도 문화관광 성주로서 발돋움하기 위해 콘텐츠를 개발하고 스포츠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스포츠와 지역관광 그리고 지역경제를 함께 묶으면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극대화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성공적인 먹자쓰놀 운동을 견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제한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먹자쓰놀은 앞으로 방역 지침에 맞춰 탄력적으로 행사와 사업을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